자, 지금처럼 켤레, 어, 복소수 Z가 있을 때 다음 같은 관계식을 만족시킬 때 우리는 Z 곱하기 Z bar, 켤레 복소수의 곱을 물어보네요. 일단 그러면 Z를 모르니까 우리는 Z는 복소수라 했으니까요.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타냈죠. 그럼 일단 우선 질문부터 한번 구체화시켜 볼까요? 자, 질문을 구체화시키면 자, Z 곱하기 Z bar는 결국 A 플러스 B I가 Z고요. Z bar는 켤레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결국은 A의 제곱, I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돼서 B의 제곱이 되겠네요. 결국 우리는 A와 B의 값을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주어져 있는 식에 다시 돌아가 보시면요. Z 대신에 A 플러스 비아이니까요. 이에다가 A 플러스 B I 마이너스 I에 A 마이너스 B I를 먼저 한번 전개해 보죠. 자, 이렇게 곱하면 이에이죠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, 이렇게, 자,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 볼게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가 되겠죠. 자, 요게 실수부네요. 자, 이랑 b랑 곱하면 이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i랑 a 곱하면 마이너스 a가 되고 이렇게 허수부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 요거는 뭐랑 같은가 했더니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? 이 플러스 이아이라고 했네요. 그러면 실수부는 실수부끼리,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비는 얼마? 이고요. 이 비 마이너스 a는 얼마? 또 마찬가지로 이가 되네요. 자, 그럼 두 개를 연립하시는 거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계산을 해 주시면요. 계산하면 a는 얼마? 이가 되고요. b도 이가 돼요. 자, 그럼 우리는 z는 뭐가 돼야 했더니 이 플러스 이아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물론 z를 구해도 좋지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질문 결국 뭐죠? z랑 z bar 켤레복소수의 곱인데 아까 위에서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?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a가 이고 b도 이니까 결국 사 더하기 사는 얼마? 팔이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요. 예제 사 번, 예제 오 번이에요. 자, 일 플러스 i의 사승이. 자, 우리는 사승이라고 하는 걸 바로 구하기 어렵죠? 그럼 일단 뭐부터 구할까, 당연히. 사승하면 떠오르는 거 일단 이승부터 먼저 구하죠. 일 플러스 i의 제곱은, 자, 전개해 주시면 일에다가 일의 제곱, i의 제곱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이아이가 되죠. 그러면 요거, 요거 지워지면 결국 뭐예요? 이아이가 되네요. 자, 그럼 결국 요거는 뭐가 되나 했더니 이아이의 전체 뭐예요?
제곱이 되네요. 그러면 정리해주면 사, 대 i의 제곱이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자, 이 지금도 마찬가지로 팔 승인데요. 자, 일단 안에 있는 걸 먼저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인데 분모에 i가 있으니까 유리화를 시켜주죠. 일 플러스 i, 일 플러스 i를 곱하죠. 자, 그러면 정리해주면 a 마이너스 b인데 일 더하기 얼마? i제곱 마이너스 일이지만 앞에 마이너스가 플러스 일 되겠죠. 그리고 우리가 이거 정리했더니 앞에서 보니까 이아이인 거 알았죠. 그러니까 정리를 잘 하시면 써먹을 때가 많아요. 그럼 요거는 이아이가 되겠죠. 그러면 약분하면 여기는 i가 되겠네요. 그럼 결국 우리는 구하려고 하는 건 결국 i의 몇 승? 팔 승이 되죠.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i의 제곱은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이고요. i의 삼 승은 마이너스 i고요. i의 사 승은 일이고. 자, 여기까지만 할게요. i의 오 승 얼마죠? i의 사 승에다가 i를 곱하니까 마찬가지로 i가 돼서 맨 처음에 i가 있었다면 요 네 개가 계속 반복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i의 팔 승은 결국 i의 사 승의 제곱이니까 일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옆에 있는 문제도인데 마찬가지로 i의 이천이십일 승이래요. 엄청 큰 수죠. 자, 이걸 어떻게 처음부터 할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자, 다음 요거를 한번 유심히 보시면 결국 사의 배수마다 반복되고 있으니까 자, 이천이십일을 우선 우리가 한번 사로 나눠 볼게요. 그러면 사, 오, 사, 이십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십이니까 여기서 공, 오가 돼서 이십이 돼서 이 돼서, 아, 결국 이천일은, 자, 정리해 주시면 이천이십일은 얼마요? 사 곱하기 오백오에다가 플러스 일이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천이십삼 뭘까요? 이가 증가했으니까 사 곱하기 오백오에다가 두 개 커졌으니까 삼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런데 요거는 정리해주면 그러면 i의 사 승에 몇 승이 돼요? 오백오 승에다가 곱하기 i의 일 승이 있을 거고요. 이천이십삼은 i의 사 승에 오백오 승에다가 여기 삼이니까 곱하기 i의 삼 승이 되겠죠. 자, 근데 요거와 요건 얼마죠? 일이니까 요거는 i가 되고 i 삼 승 얼마라고요? 여기 나와 있네요. 마이너스 i예요. 그럼 마이너스 i가 되니까 답은 얼마? 답은 영이 되겠죠.